세 번째로 볼과 몸의 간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팔을 늘어뜨려야 움직임이 쉽다. 저는 아마추어, 프로 지망생, 그리고 프로 선수까지 포함해 팔을 늘어뜨리는 동작을 절대적으로 권하고 싶습니다. 특히 골프를 접한 지 얼마 안 된 골퍼들은 팔 위치에 따라 움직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팔을 늘어뜨려야 takeaway 시 forearm rotation, 팔의 내외 회전 움직임을 쉽게 이해하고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우리는 느낌으로 자세를 만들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먼저 설명드린 첫 번째, 두 번째 이 두 가지를 잘 만들면 팔을 어깨에서 늘어뜨리기가 한결 쉬울 수 있습니다. 먼저 셋업 때 가장 많은 오류는 팔과 몸의 간격이 멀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가까운 분들보다 훨씬 더 많다는 점입니다. 이유는 잘못된 자세 그리고 잘못 배운 지식 등에서 만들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체를 너무 세워도 팔이 몸에서 너무 떨어지게 되고 하체를 너무 많이 구부려도 손팔이 몸하고 멀어지는 자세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기 때문에 셋업을 할 때 상하체 자세가 잘 만들어져야 되는데 손팔이 몸에서 너무 멀지 않은 자세의 키포인트는 자세를 만들 때 팔을 어깨에서 뽑듯이 아래로 내려주는 동작을 하면 팔이 몸에서 멀어지지 않고 어깨선에서 내려오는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클럽 헤드를 지면 아래에 있는 물에다 담그는 동작을 하면서 팔을 어깨에서 늘어뜨리는 동작을 하면 팔이 몸에서 멀어지는 셋업을 획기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셋업 때 팔이 몸에서 가까운 것보다 멀게 선다고 설명을 하셨는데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일단 간격이 먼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스탠스를 먼저 잡고 클럽을 대는 경우가 특히 많습니다. 그리고 셋업을 만드는 과정에서 몸의 위치를 조금 만들어야 하는 과정을 그냥 편한 자세로 서서 치려는 의도 때문입니다. 골프는 편한 자세가 아닌 효율성이 좋은 자세를 만들어야 유리한 게임입니다. 초보자에게 힘 빼고 자연스럽게 서서 쳐 라는 말은 그냥 편하게 대강 치세요 라는 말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초보자 때는 셋업에 신경을 더 많이 써야 합니다. 네 번째, 셋업 시 손과 발의 움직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waggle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이 동작은 셋업을 할 때 너무 진지하게 만들다 보면 몸이 경직이 되면서 리듬이 깨지는 걸 막기 위하고 스윙 스타트를 잘하기 위한 동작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방법은 체중과 자세와 팔의 위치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된 후부터 발과 손을 제자리에서 조금씩 움직임을 만들어 몸이 경직되는 걸 이완해주는 장치를 해주면 좋습니다. 클럽을 옮기기 바로 전에 리듬을 타는 동작인데 너무 많이 움직이는 선수도 있고 약간 덜 움직이는 선수도 있지만 아예 안 움직이는 골퍼는 없습니다. 초보 골퍼들은 일단 좋은 셋업을 만드는 부분에 더 집중하시고 셋업이 어느 정도 좋게 나오면 서서히 움직일 준비를 하는 부분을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프로 선수들도 이렇게 동작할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키포인트가 있다면요?
네, 실장님은 키포인트를 엄청 좋아하네요. 일단 시동을 걸기 바로 전 동작들이기 때문에 너무 흐느적거리는 동작을 피하고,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앞에서 언급했듯이 발이 지면에 힘을 느끼는 부분을 신경 써서 만들면 됩니다. 또한 이 동작이 너무 길면 동반자들이 플레이가 늦다고 싫어할 수 있으니 너무 길지 않게 간결하면서 편한 동작을 항상 같은 루틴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셋업에 대한 올바른 인식. 어깨 라인은 열려 있어야 한다. 많은 골퍼들이 셋업을 할 때 어깨 위치를 타겟 라인하고 평행하게 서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왼쪽 어깨가 말려들어 왼쪽 어깨와 팔에 힘이 들어가면서 왼팔을 잘 못 쓰게 만듭니다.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이 왼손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오에서 칠 도 정도 열려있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마 자세는 어려운 스윙 동작을 만든다. 많은 분들이 셋업 시 기마 자세를 연상하면서 자세를 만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마 자세를 하게 되면 체중이 뒤로 가면서 상체가 세워지고 팔과 몸의 간격이 멀어져 스윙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또한 기마 자세에서 너무 상체만 숙이면 체중은 앞쪽으로 쏠리게 됩니다. 그래서 상체와 골반의 기울이를 같이 하면서 무릎의 각도를 살짝 올리는 동작을 병행하면 체중이 뒤쪽에 있는 느낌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체중이 뒤쪽에 있는 이유가 이 자세 때문이네요.
그렇습니다. 기마 자세는 우리가 말하는 dynamic setup 또는 athletic position도 아닌 그냥 말을 타는 자세입니다. 승마를 할 때 골프 자세를 하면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체중 분배. 스윙의 흐름을 이해하자. 스윙의 순서를 알자. 쓰리 dimension, 위아래, 좌우, 앞뒤 모두 체중 밸런스가 맞아야 한다. 클럽 길이와 볼 위치에 따라 체중 분배를 다르게 한다. 드라이버, 우측의 체중, 아이언, 중앙, 웨지, 상황에 따라 약간 좌측. 두 번째, 자세, posture, S posture, 아래쪽 허리가 꺼진 자세. 자세는 척추각 중심으로 목 부위 경추에서 엉덩이 부위 요추까지 올바른 자세가 필요하다. S posture 자세가 있는 분들은 셋업 시 복부를 등 뒤로 당기는 느낌을 갖고 셋업을 한다. 팔은 자연스럽게 몸과 가까워지는 셋업을 한다. 골프를 하면서 복근도 훈련이 된다. C posture, 등이 불룩하게 올라온 자세. C posture 자세가 있는 분들은 일단 등을 편다는 동작을 처음부터 하지 말고 어깨에서 팔이 떨어지는 느낌을 갖는다. 하체에 좀 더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갖는다. 등에 관련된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면 등이 좋은 posture를 만들 수 있다. 세 번째, 볼과 몸의 간격. 팔을 어깨선에서 늘어뜨리는 자세가 팔이 움직이기 쉽다. 너무 가까운 경우 takeaway 시 팔이 들릴 확률이 높다. 너무 먼 경우 takeaway 시 클럽과 팔이 너무 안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높다. 셋업 시 스탠스를 먼저 잡으면 손팔 간격을 잘 맞추기 어렵다. 네 번째, 셋업 시 손발의 움직임. 손과 발을 편하게 움직인다. 발이 움직이면서 지면을 느낀다. 너무 긴 루틴은 비호감이다. 항상 일정한 동작이 효율적이다. 다섯 번째, 셋업에 대한 올바른 인식. 어깨 라인은 열려 있어야 한다. 그립을 잡을 때 오른손이 아래 위치에 오에서 칠 도 정도 어깨 라인이 열리는 게 정상이다. 어깨 라인이 평행이 되면 오히려 왼팔 움직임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
기마 자세는 체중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팔과 몸 간격이 멀어진다. 상체와 골반을 같이 병행해서 숙이고 하체에서도 무릎의 동작을 살짝 올리면서 밸런스를 잡는다. 좋은 setup은 효율적인 스윙을 만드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세입니다. 처음 과정이 조금 지루하고 힘들지만 여러분의 의도를 갖고 반복하다 보면 반드시 좋은 setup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여러분들께 setup이 골프 스윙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하루 종일 말씀드려도 결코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입니다. 위 내용을 잘 숙지하시면 나머지 In-swing principle 원칙들을 설명할 때 더욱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몸과 머리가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Grip it, rip it! Bye bye!